아 뜨거. 아 뜨거. 아 뜨거. 어제 19mm를 그렇게 찾았는데도 안 보이더니 이제야 보이네. 아씨, 어제 했으면 좋았을 텐데. 19mm예요. 예전에 한번 풀었던 거랑 그래서 한 번에 잘 풀리네요. 요거 푸는 거거든요. 요거 지금 거의 다 나왔죠? 뭐 이게 잘 풀리고 이거 뽑는 것만 커넥터 뽑고 이것만 잘하면은, 전에는 이게 잘 못해가지고 이 흡기통 다 빼고 이거 흡기호스 다 빼고 다 했는데, 이걸 한번 전에 해봤더니 아이씨, 이렇게 안 빠지네. 더 풀어야 되겠네. 할만하더라고요. 그래서 떨어지면 안 돼.
이렇게 생겼네요. 그리고 신품은 부품 번호, 이게 냉각수가 흐르는 부분이에요. 여기가 냉각수. 아이씨, 어둡네. 냉각수가 흐르는 부분이고, 요 부분이 이제 그 온도를 냉각수에 접촉이 되니까 이제 온도를 측정해 주는 부분 같아요. 일단은 이제 꼽는 게 일인데 한번 해봐야 되겠네. 여기에 본드 같은 게 발라져 있어요. 이게 들어갈 때 좀 빡빡하게 들어갈 거예요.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아, 뜨거워서, 아우 뜨거워. 시동을 걸어놔가지고 살짝 박아놓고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온도 센서는 뭐 했던 거라. 이렇게 일부분 들어갔죠? 일부분 들어갔고, 이제 나머지는 이제 감아주면 돼요. 이게 한 번도 안 풀었던 거는 엄청 안 풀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번 했던 거라 잘 되는 것 같네요. 이거 어디까지 감아야 되는 건지는 대충 어느 정도만 들어가면 돼요. 뭐 굳이 그렇게 많이, 이거 한좀 뭐 이것도 토크가 있긴 있는데 규정 토크를 한번 봐야 되겠네. 그리고 이왕이면 돌릴 때 여기 이제 커넥터 꽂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방향에 따라서 좀 꼽기가 편하고 꼽기가 빼기가 예, 구형 온도 센서 뺀 거고요. 이거 뭐 빼는 이게 장착되어 있는 방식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꽂혀 있는 건데, 거기다 이게 이제 여기에 카바가 씌워져 있어요. 카바가 이게 왜 씌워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방수 역할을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역할이 있으니까 달려 있겠죠? 여기 씨, 어디야? 요렇게 요 부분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 요 부분인가? 아이씨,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? 네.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닌가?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? 아니, 여기가 카바가 여기 위에 씌워져 있어요. 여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? 물 들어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지. 아이씨, 이것도 힘이 없네. 막 간다. 이렇게 꽂힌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꽂힌 것 같은데? 이렇게. 아이씨, 이렇게 가지고. 하여튼, 이렇게 건가? 여기도. 하여튼 이렇게 꽂히고, 요 위에만 세게 눌러서 빼면 돼요. 위에만, 이렇게 위에만 눌러가지고. 꽂히고, 위에만 눌러서 빼면 빠져요. 이게 근데 이게 나사 위치에 따라서 이게 돌아간 방향에 따라서 풀기가 좀 쉽냐 어렵냐 그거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. 시스템. 아, 여기 있네. 수온.
냉각 수온센서 정비 절차. 3.0에서 4.0이네요. 그러면은 뭐 3.0에서 4.0, 350? 3.5로 조이면 될 것 같은데. 됐네요. 이게 워낙 또 여기에 본드가 붙여져 있어서 이게 토크가 의미가 없어요. 이게 들어갈 때 빡빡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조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끊어졌네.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네, 이렇게 들어가나 보네. 이렇게. 이게 뭐? 뭔 차이인지 모르겠네. 이렇게 들어가네요. 이렇게 들어가네. 그러니까 이걸 먼저 꽂아버리면은 이걸 꽂기 어려우니까 먼저 이렇게 딱 꽂아놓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대로. 그게 좋겠죠? 이 꽂고 꽂아버리면 이거 빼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꽂고 카바를 먼저 씌운 다음에 꽂으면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방향이
아비야, 밥 먹어봐.
커넥터가 이쪽에
밥 먹어봐. 아비야. 얘는 안 도망가네, 엄마?
딱 들어갔죠? 네. 됐어. 끝.
그게 그거 꼴쭉하다. 엄마 얘 오면 줘. 내가 못 먹어서. 아니 오면 밥만 주면 되잖아.
수온센서 온도 뜨죠?